네, 안녕하세요. 근종박사 김택입니다. 이 자궁근종 색전술, 고주파용해술, 하이푸 시술 후의 한방치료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자궁동맥 색전술만 받은 환자들보다 임상실험 논문을 봤더니 색전술 후에 자궁근종 재발 방지를 위한 한약을 복용한 경우에는 초음파 검사상 훨씬 더 일찍 자궁근종이 줄어들기 시작하고요. 에, 이십이 점 칠 퍼센트 더 많이 줄었다 이겁니다. 그 다음에 그 후유증으로 색전술하면은, 자궁동맥 색전술하면은 아랫배가 무진장 아프고 열이 나고 미식거리고 질출혈, 월경주기가 왔다 갔다 하고 팔다리 기운이 없어 사람이 축축 처지고 식욕부진 등 부작용이 훨씬 빨리 회복되었고, 월경이 많이 나오거나 월경주기가 늘어나고 질질 끄는 증상이 훨씬 일찍 개선, 훨씬 일찍 개선이 되고, 월경기 출혈량이 대조조보다 십칠 퍼센트나 감소되고 속발성 폐경도 없고, 이거 중요하죠. 난소의 내분비 호르몬도 정상이 되었다. 이거 아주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또 얘기하는 게 색전술뿐이 아니고 고주파 용해술, 하이푸 등 초음파 시술 뭐 이런 거는 이 근종이 생기고 자라는 원인, 그러니까 몸 안의 환경적 조건을 개선하는 건 아니고 자궁 안에 있는 그 혹에다가 열을 가해가지고 태워서 없애거나 오그라들게 하는 거니까는 근종이 생기고 자라는 그 몸 안의 종합적인 환경적 조건인 뭐 엠에이피 키나제라는 근종을 크게 하는 효소가 너무 활성화되어 있다든지, 비씨엘투 유전자라는 근종을 크게 하는 유전자가 너무 과잉 발현이 됐다든지, 점도가, 혈액의 점도가 높아 혈액순환이 안다든지, 몸 안에 에스트로겐이라는 근종을 크게 하는 호르몬 분비가 너무 왕성하거나 그 농도가 높다든지, 예, 근종을 받아들이는 에스트로겐 수용체 이알이라 그러죠. 그것이 너무 민감하게 활동을 한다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또는 몸 전체적으로 출혈이 많다든지 통증이 심하다든지 아니면 체력이 너무 허약하다든지 이런 거에 대한 합병 증상이 하나도 개선이 안 되기 때문에 한약을 더불어서 같이 복용을 하면은 예, 예, 자궁근종 덩어리 흡수와 자궁, 정상 자궁 근육 조직의 재생을 도와주고 자궁근종의 축소와 탈락을 촉진하고 몸 안의 그 내분비 호르몬 상태를 조절해서 월, 월경과 난소 기능, 생리와 난소 기능을 개선시켜주기 때문에 큰 도움이 될 거라 이거죠. 네. 음, 그래서 이제 부디 자궁동맥 색전술, 하이푸, 고주파 용해술 이런 거 하신 분들도 이런 거 시술한 다음에 한약을 같이 병행해 주시면은 훨씬 더 큰 도움이 됩니다. 네, 근종박사 김택이었습니다.